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오늘은 다육이 이야기를 안 할 거예요. 오늘은 다른 아이를 데려왔는데 제 인생 최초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자, 요거는요, 제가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이 아이를 인터넷에 처음 만난 게 지난달 7월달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이뻐가지고 이게 자꾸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나도 얘 품어야 되겠다, 이제 마음을 먹고 이제 품었습니다. 자, 공개를 할게요. 자, 여러분이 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 많은 그 아프리카 식물들이 약간 그 인삼뿌리처럼 <laughs> 생긴 거 많잖아요. 구근 식물. 근데 이 아이는요, 그런 아이가 아니에요. 자, 제가 여러분 따그리 동글동글한 거 좋아하는 거 아시죠? 자, 이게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신문지만 지금 미리 벗겨봤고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이제 포트 빼고 이렇게 왔네요. 자, 이게 누구냐면요, 이름이 어렵습니다. 드로산데뭄 글로보섬. 글로보섬이라고도 해요. 근데 글로보섬 하면은 우리 코노에서도 그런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이름은 드로산데뭄 글로보섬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조금 조그맣게 동글동글하게 있죠. 제가 조금 더 가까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가요, 이게 뭐가 이뻐서 그렇게 생각이 났어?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아이가요, 사실은요, 보석 같은 아이예요. 자, 자세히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가능하시면 확대도 한번 해보시고요. 이 아이가 잔잔하게 솜털이 있는데 그 솜털이 반짝반짝 해가지고 보석같이 빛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여름이라서 물을 좀 덜 먹은 느낌이 있어요. 근데 빛을 많이 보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가 탱탱해지면서 길쭉한 수형이 동글동글해지면서 마치 우리 무지개 망고랑 닮았다라는 글을 봤거든요. 그 무지개 망고가요, 노랗기만 하지 않거든요. 주황빛도 돌고 빨간빛도 돌고 노란빛도 돌고 연두빛도 돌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 아름답습니다. 진짜 보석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드로산데뭄 글로보섬을 품었습니다. 자, 요거 우선 내려놓고요. 또 하나 수형은 어떤가 볼게요. 이제 가격은요, 제가 지난달에 봤을 때 가격이 4만원 정도였는데 이제 이 아이는 그것보다 수형이 아직 좀 어린아이여서 좀 더 저렴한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격대가 4만원까지는 나가지는 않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한 아이당 15,000원 줬어요. 그리고 배송비가 4,000원이 붙어요. 그래서 15,000원 플러스 배송비. 근데 이게 이제 두 개를 산 이유가 또 있기도 있어요. 이게 20,000원부터 배송이 된다고 적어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도 두 개를 가져왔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풀어볼게요. 어떤 수형의 아이가 왔는지. 자, 드로산데뭄, 드로산데뭄. 어렵죠, 이름이. 글로보섬. <laughs> 그래서 이제 어떤 뜻인지 제가 한번 찾아서 자막 한번 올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흙채 주셔가지고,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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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버리고. 자, 이렇게 생겼네요. 자, 이렇게 연약한 가지 하나로 이 몸을 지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 수형으로 이렇게 나무처럼 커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 뭐 포크 엔젤 금이라든지 아니면 그 빨갛빨갛한 거 뭐지? 레드베리. 레드베리나 오로라 이런 애들도 여기를 잘라가지고 심으면 나잖아요. 이 아이도 그렇게 잘라가지고 심고 잘라가지고 심고 이렇게 삽목해가지고 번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빛을 좋아해요. 그래서 다육이처럼 똑같이 키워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이 예쁜 도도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볼까 해서 가지고 나와봤어요. 자, 그리고 또 이거 작가님 어느 공방인지 잘 모르는 작가님 미상, 여기에도 이렇게 해볼까 했는데, 오, 긴 분이 어울릴 줄 알았는데 좀 짧은 게 어울리려나? 이렇게 해서 심어 보려고 자, 갖고 왔답니다. 그러면 잠깐만요. 자, 요거 이제 같은 건데 이제 낮은 버전으로 된 거 가져왔어요. 이게 이제 어떻게 어떤 아이가 심길까 했는데 이 아이가 이제 주인공을 찾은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예쁠 것 같죠? 네. 자, 한쪽에다 놔두고 우선 흙을 한번 털어 볼게요. 흙은 이제 모모다육에서 온 모모토로 사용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뿌리를 살살살살 털어보겠습니다. 네, 많이 안 털 거예요. 자, 살살살살. 와, 보세요. 이렇게 몸뚱이는 조그만데 뿌리가 이렇게나 건강합니다. 네. 자, 어느 정도 뜯기는 아이들은 살살 좀 뜯어줄 겁니다. 자, 네. 요 정도만 털고, 네, 영차. 자, 이 아이도 오쿠.
이 드로산데뭄 글로보섬은요, 어디서 구매했냐면요, 네이버에 메종드 파파에 치시면 이 드로산데뭄 글로보섬이 있어요. 거기는 이제 아프리카 식물을 이제 취급을 하는 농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드로산데뭄 글로보섬을 한번 찾아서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요만큼만 털게요. 자, 여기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것들, 얘네들은 뿌리 내림에 좋지 않기 때문에 뜯어줄게요. 살살. 자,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네요. 자, 잠깐만요. 자, 오늘 이제 이 아이들 식재할 건데요. 우선은 깔망 먼저 잘라 볼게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배수층 살짝 넣고, 사실은 이 흙이 자체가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배수층은 필요 없는데 살짝 그 먼지가 빠져나가는 거를 약간 막는 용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할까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를 심을 건데, 오구야, 죄송합니다. 자, 이거는요, 모모다육에서 온 모모토입니다. 자, S라이트 엄청 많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 흙이 바슬바슬합니다. 네. 자, 우선은 약간 그 흙을 먼저 채울게요. 자, 어딘가 앞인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정면이군요. 네. 자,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해도 이쁠 것 같네요. 자, 뿌리를 완벽하게 넣어주고, 진짜 나무 같아요. 너무 이쁘네요. 자, 자, 저에게도 이런 일이 있을지 몰랐어요. 제가 아프리카 식물을 사게 될 줄이야. 저는 영원히 다육이만 사랑할 것 같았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마음으로는 이제 더 이상 아프리카 식물을 늘릴 것 같진 않아요. 지금 마음은 그래요. 자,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네, 자, 이렇게. 자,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 이제 다른 아이 심어 볼게요. 자, 이 아이는 자, 이렇게 약간 목대가 있어서 목대를 살짝 나오게 심어 볼까 봐요. 자, 콩콩이 할 때는 식물을 살짝 잡아주면서 콩콩이를 하면 식물이 이제 목을 살짝 뺄 수 있습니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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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됐습니다. 나무처럼 나왔어요. 자, 아쿠야. 자, 쓰러지지 않게 살짝 다져줍니다. 네, 자, 아쿠야. 이게 많이 약한가 봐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제 마감 한번 해볼게요. 짜잔. 네, 됐습니다. 짜자잔. 아, 글로보섬입니다. 글로보섬. 자, 이것도 살짝 목대가 살짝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네, 이 정도.
네, 아유, 이쁩니다. 잠깐만요. 자, 이렇게 심어보았습니다. 아우, 분재 같아요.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목대가 조금 있어요. 이 조그만 목대로 지금 이 머리를 지탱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넓은 수형인데요. 이렇게 굉장히 작은 화분이지만 굉장히 커 보이네요. 자, 이렇게 지금 바나나처럼 길쭉길쭉한 이 이파리들이 동글동글해진답니다. 그리고 주황주황, 노랑노랑, 빨강빨강 정말 예뻐지니까요. 요거 제가 그렇게 예쁘게 키워가지고 여러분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같이 식재된 화분은요. 오른쪽 거는 도도 화분이에요. 동학사 행복다육에서 온 도도 화분이고, 왼쪽은요 모모다육에서 구매한 아이예요. 제가 정확하게 그 공방 이름을 몰라서 공유를 못 해드리는데 굉장한 독특한 화분으로 화분 소유하기로 유명한 사장님이시잖아요. 자, 옆에 자, 이것이 이제 쌍둥이 분이죠. 자, 예쁘죠? 자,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식재 영상은 마치고요. 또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 즐거운 영상으로 만날게요. 자, 이 아이 이름은요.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자, 드로산데뭄 글로보섬입니다. 네, 네이버에서 메종드 파파에서 구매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도 관심 있으시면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내돈내산입니다. 협찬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